네네.
모델 쪽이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돼? 한 연예인이랑 좀 비슷한 거잖아.
네네네.
그런 쪽으로 동기가 있어요. 어, 시니어 모델 요즘 막 대박 나고 있잖아.
오.
할머니들 막 찍어갖고.
네네네네.
어, 그런 쪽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 괜찮아. 시니어 모델 좋잖아.
네네.
네.
선생님, 오늘은 하반기 육십오 세 되신 우리 쥐띠분들 운세 질문 드려볼까 합니다.
네네.
이분들 하반기에 좀 어떤 운세 많이 들어온 걸로 보이실까요?
어, 일단은 천구백육십 년생 경자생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한 띠만 뽑을게. 아유, 아유.
네네.
어, 경자생들은 뭐 삼재잖아. 자, 삼재 끝에 와 있다. 이제 후반기 들어가잖아요. 이제 하반기라고 해야 되나?
네네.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 목록, 목록이라 그래요. 이 경자생들은 이 목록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갑진, 어, 사, 갑진, 갑, <laughs> 갑진년 하반기를 맞이했으니까 이기 경자생들 목과 목이 나란히 병립되어 있는 거야.
네네. <laughs> 괜찮습니다.
나무와 나무가.
음.
그래서 하반기 운세는 왕성해요.
네네.
경자생들은. 어, 뭐 그동안 창업을 미뤄왔다던가, 뭐, 뭐 나이가 육십오 세면 뭐 창업하기 느린 나이다가 아니에요.
네네.
이제는 백 세 시대잖아.
네네. 네네.
충분히 하는 나이야. 왜 내 그런 얘기를 하냐면, 어, 이생의 초기 단계야. 우리가 일생 있고 이생이 있잖아.
음. 네네.
예전에 육십 살까지 살면은 참 뭐 환갑잔치 왜 했겠어요? 오래 살았으니까 축하해주기 위해서 환갑잔치 한 거잖아.
그렇죠.
요즘엔 환갑도 안 해요. 어, 요즘에 백 살 잔치 해야 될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보니 육십 갑자 땄을 때 일생을 다 사셨잖아.
네네. 네네.
이생의 초기 단계야, 이분들은. 그래서 이생의 초기인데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음, 내가 생각했던 거, 아이디어, 무슨 계획이 있고 그러면 창업이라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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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어, 하여튼간 이루고 제가 마음에 품었던 일들이 있으면 마음껏 펼쳐봐도 돼요.
네네.
경자생들은.
음.
어, 이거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야, 하반기 때는. 투자운이 좋아, 경자생들은.
음.
음, 삼재랑 관-, 경자생들은 삼재랑 관련이 없어. 끝나가, 끝나가잖아.
네네.
삼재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펼쳐보세요. 하고 싶은 일 있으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그렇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너무 자신 있게 하면 안 돼. 자신 있게 하더라도 원칙과, 응?
네네.
그 뭐야, 원칙과 정도만 벗어나지 않, 벗어나지 않을, 않을 만큼만 하세요.
네네. 음.
오히려 너무 원칙을 벗어나고 너무 오버를 하면, 그치, 어, 오버를 하면 실패할 수도 있어.
너무 과감하게 하려 그러면 네네. 음.
그거는 유의, 유념하셔야 돼.
네네.
그리고 경제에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어. 남의 말 믿지 마. 남의 말만 믿고 잘 알지도 못하거나 알지도 못하는 일. 내가 투자하라고 해서 뭐 알지도 못하고 생소한 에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음, 네네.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에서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지식이 있을 거잖아. 내가 하고 싶었던 일, 거기에 대해서 투자하는 거지 아무것도 한 번도 안 해봤던 일 투자하시면 안 돼요.
네네.
생소한 일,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반드시 자, 어떤 일을 투자를 할 때 이, 이 경자생들은 조력자가 필요해.
네네네.
음.
혼자서 결정하지 마. 이번 연도 하반기 때는.
네.
자, 운이 좋지만은 나 혼자 결정해서 그 운을 받을 수 있는 운기가 있는 반면 경자생들은 그 인생 선배, 어? 선배나 경험자들이 지혜와 조언을 받을 필요가 있어. 그러면 더 어떻게 일이 좀 순조롭게 풀릴 수가 있어.
음.
주위에 다 그런 분들 있을 거잖아.
네네네. 음.
형제 자매도 있을 테시고 지인도 있을 테 꼭 도움을 받으세요.
네네네.
어, 그리고, 그리고 이 경자생들은 신뢰와 신용이 무너지면 안 돼. 어? 신뢰와 신용, 그것만 지키면 돼.
네네.
신뢰와 신용만 딱 지키면 경자생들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도와줄 사람도 많고, 어, 그렇죠.
오, 귀인운도 있나 보네요.
아, 귀인이 있죠. 귀, 도와줄 사람도 많고, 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조언을 해도 조언을 해줄 사람도 많고, 어, 하반기 운세는 경자생들은 기대, 하여튼 걱정 이런 것보다 기대하셔도 돼요.
음. 네네. 음. 음.
하지만 걱정하는 일 조금 생길 거야. 그게 아까 얘기했죠?
과감하게 오버하지만 않으면.
그치, 오버하지 말아라.
네네.
오버만 안 하면 돼. 예.
음.
뭐, 아, 내가 잘 못한 것 같아.
아유, 그래도 우리 육십오 세 쥐띠분들 하반기에는 원하던 거, 좀 염원하던 게 그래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치, 이루어질 수 있고, 요즘에 모델도 있잖아요. 시니어 모델도 유행해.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 시니어 모델도 막 대박 치잖아. 그런 온기에서 연예, 그, 연예인 쪽으로, 이런 거 광고 쪽으로 모델 쪽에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돼?
네네네. 네네네.
하여튼 연예인이랑 좀 비슷한 거잖아.
네네네.
그런 쪽으로도 온기가 있어요. 어, 시니어 모델.
오.
요즘에 막 대박 나고 있잖아. 할머니들 막 찍어갖고.
네네네네.
어, 그런 쪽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 괜찮아. 시니어 모델 좋잖아.
네네.
네. 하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육십오 세 쥐띠분들 하반기 운세 말씀해 주셨고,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예.